안녕하세요. 저는
누구세요?
몰라요.
너는 누구세요?
몰라요.
무엇을 만들 거예요?
저는 오늘 무더운 여름 헬로우 썸머 부채로 시원하게 보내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김은빈입니다. 제가 오늘은 썸머 부채를 만들어 볼 건데요. 그럼 빨리 go go!
여름 헬로우 썸머 부채로 시원하게 보낼까요? 하하당 헬로우 썸머 부채로 나만의 바다속 부채를 만들어 볼까요? 자, 준비됐나요?
네!
네, 그럼 나만의 바다속 부채를 열어주세요.
열었어요.
네, 무엇이 있어요? 우리 은빈이가 소개시켜줄까요?
이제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채를 꺼내고 그다음 이걸 꺼내주세요.
네. 네. 우리 평안이도 소개시켜주세요.
이걸 놔주고
자, 그 안에 무엇이 들었을까요?
부채가 들어있고요.
네.
무슨 스티커 같은 게 들어있어요.
네, 스티커
반짝이가 들어있어요.
반짝이와
안에는 뭐뭐 들어있는지 보여줄 수 있어요?
네.
이렇게 생긴 거
안에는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갈라져 있는 것처럼 뒤에는 이렇게 갈라져 있는 것처럼
네. 이렇게 하면 잘 안 보이는데 앞쪽으로 보여주시면 안 될까요? 와, 이렇게 상어들이 있어요.
자, 이렇게 상어와 아 이거 상어 아니고 고래죠?
네. 네, 이렇게 사람인가 봐요.
저는 사람이 여자랑 남자가 있고요.
네.
고래와 또 꽃게가 있어요.
네, 지금 시작해볼까요? Go go!
여기다가 스티커에다가 시원하게 색칠해 주시겠어요?
제가 색깔을 눈 감고 뽑을 거예요.
네, 여기 색연필도 있고요.
그래!
사인펜도 있어요.
우리 눈 감고 뽑자. 아, 잠깐만 미안. 우리 오빠 먼저 뽑을게.
이름?
하나, 잠깐만.
두 개.
세 개 우리. 둘.
네. 조금 더 멀리서. 병원, 와, 손이 잡혔다. 어디다 붙여줄까요, 하트를? 이야. 네, 여기다 이렇게 놔두고 고정을 하면 돼요. 이렇게 따라가면 돼요. 네. 네. 와, 반짝이 하나 붙여둔다고 되게 화사해졌다, 그치? 투명 들어있는 거 맞죠?
시원하게 보내세요.